그러니까 핸드폰 접어야 돼. 계속 못 들고 갈 것 같아. 힘들어. 숨차. <laughs> 이따 봐요. 와.
그래서 산은 홍보는 안 돼요.
그러니까 여기 지금 신불산 정상으로 가는 공룡뼈 능선인데요. 하나도 안 보입니다. <laughs> 여기 사골곰탕이에요. 와. <laughs> 진짜 웃겨.
우리 나중에 또 올게요.
아, 그래요? 일단 신불산 정상석을 찾으러 가요. 가봅시다. 와!
와,
와, 이거 되게 귀엽네? 정상석.
누워있는 거 처음 봤어.
그러니까.
이렇게 누워있는 거 저거잖아.
신불산 정상석입니다.
그 내장산 신선봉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오, 그러니까. 아, 예쁘다. 이제 우리 인증사진 찍고 여기서 밥 좀 먹고 그러고 갑시다.
나 이거 와이파이 좀.
여기 길이 여기저기 많이 있나 보네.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올라오네.
저기 있네, 사람들이. 저기
근데 왜 저기 여기서 찍고 다 저기로 가셨나?
아, 저기에 또 있다.
아, 정상석이?
정상석에 또 있다.
와, 그럼 이건 아닌가 봐. 아, 그런가? 누운 소나무도 저기.
저거 봐, 서 있는 거야, 안에 있네.
서 있는 거 저쪽에 있나 보다. 그러니까 나는 지금 서 있는 거를 봤었는데 누워 있어서 깜짝 놀랐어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.